영어 영문학과 6년 전공자 강성호 영어 선생님의 영어 수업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원고등학교 영어 담당 지도교사 강성호 영어 선생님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오늘의 수업 진도는 26강 언어, 문학, 예술입니다. 26-1번 vocabulary입니다. 화면을 멈추고 어휘를 점검해보세요. 26-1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언어가 다양한 실제적이고 잠재적인 용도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을 수도 있다. 일단의 도구로서 언어의 유연성, 유용성, 힘에 잠시 감탄해보라. 언어는 세상이나 그 일부를 묘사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명령을 내리고 합의를 이루고 이야기를 하고 농담하고 노래를 부르고 인사를 나누고 물건을 사고 물건을 팔고 친구를 사귀고 적을 모욕하는 등에 사용될 수 있다. 이러한 모든 다양성 속에서 언어가 어떤 특정한 하나의 본질적인 기능을 수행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우리의 생존과 번영 가능성은 같은 종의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를 통해 크게 향상된다. 우리는 개인으로서보다는 집단으로 훨씬 더 잘한다. 이는 다른 사람과의 협력과 다른 사람과의 조정을 매우 장려한다. 따라서 언어의 기능적 본질뿐만 아니라 본질적 기능은 의사소통인 것처럼 보일 것이다. 의사소통이란 정확히 무엇인가? 의사소통이란 두 명 이상의 지각 능력이 있는 존재들 사이에서 협력과 조정의 필수적인 공동의 이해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것이다. 이 글 26-1번의 소재는 언어의 본질적 기능입니다. 인간의 생존과 번영 가능성은 같은 종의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를 통해 크게 향상되는데, 언어가 본질적으로 그 유대의 필수적인 공동의 이해를 달성하기 위한 의사소통의 기능을 한다는 글의 내용이므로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5번 언어의 본질적인 기능은 공동의 이해를 추구하는 의사소통이다입니다. 따라서 26-1번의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6-2번 vocabulary입니다. 화면을 멈추고 어휘를 점검해보세요. 26-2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텍스트는 해석되어야, 즉 명시적 의미와 함축적 의미 모두에 대해 분석되어야 한다. 저자가 의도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저자의 의도를 무시하고 텍스트가 생성하는 어떤 의미에든 집중하는 것이 하나의 대안이다. D.H. 로렌스가 한 유명한 말처럼 말하는 사람을 믿지 말고 이야기를 믿어라. 종이의 질감이나 글꼴 크기와 같은 책의 물리적 측면은 독서 경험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 20세기 신비평은 저자의 의도를 해독하는 것이 문학의 중심 목표라는 개념을 거부할 것이다. 그들은 문학이 해독하도록 저자가 심어놓은 비밀 메시지가 아니라 저자로 인하여 저자도 모르게 실제로 저자와 상관없이 생성되는 다중 의미의 역동적인 장이라고 주장했다. 이 모형에서 문학은 저자가 시동을 걸었지만 통제하지 않는 텍스트 세계이고 독자는 해석을 통해 그 텍스트를 통제한다. 이 글 26-2번의 소재는 텍스트의 해석입니다. 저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텍스트 자체가 생성하는 의미를 해석할 수 있어야 한다는 내용의 글입니다. 2번의 문장은 책의 물리적 측면이 독서 경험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고 있으므로 글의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2번입니다. 따라서 26-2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6-3번 vocabulary입니다. 화면을 멈추고 어휘를 점검해보세요. 26-3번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화자가 적절한 균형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대단히 흥미롭지만 그에게 왜 이것을 했는지 또는 저것을 바꿨는지 물어본다면 그는 우리에게 설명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는 어떠한 정해진 규칙도 따르지 않는다. 그는 그저 자신의 방식대로 느낀다. 특정 시기에 일부 화가나 비평가가 자신의 미술 법칙을 고안해내려고 애써왔던 것은 사실이지만 형편없는 화가들이 이 법칙을 적용하려고 할 때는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는 반면 위대한 거장들은 그것을 어기면서도 이전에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유형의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은 항상 밝혀졌다. 위대한 영국 화가인 조슈아 레이놀드 경이 영국 왕립미술원의 학생들에게 파란색은 그림의 전경에 배치해서는 안 되고 지평선에 희미해지는 언덕과 같은 먼 배경을 위해 남겨두어야 한다고 설명했을 때 그의 경쟁자인 토마스 게인스버로우는 그러한 학문적 규칙이 일반적으로 말도 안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그는 그림의 중앙 전경에 있는 파란색 의상이 배경의 따뜻한 갈색과 대조를 이루며 당당하게 눈에 띄는 그 유명한 Blue Boy를 그렸다. 이 글 26-3번의 소재는 화가와 미술의 법칙입니다. 화가는 정해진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존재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영국 화가인 조슈아 레이놀드 경은 학생들에게 규칙의 중요성을 설명했지만 그의 경쟁자인 게인스버로우는 글의 요지와 관련하여 이와 반대 입장을 취해야 할 것이므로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2번 Such academic rules are usually nonsense입니다. 따라서 26-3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한 내에 출석 인증을 완료해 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동영상의 저작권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